왜 찍는 거야?
12타석 삼진 릴레이를 펼치고 있는 윤상빈 선수입니다. 다음에 타석에 들어섭니다. 과연 본인의 기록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왜 찍어주는데? 왜 찍어준다는 거야 했네. 아, 이거 홈런 치면 어떡해?
정말
진짜 대박이지.
그러면 진짜 이거 드라마 되는 거예요. 예.
1일 감독.
대박이에요, 대박.
내가 용돈 벌어줄게.
예.
<laughs> 기다려봐.
현재 12타석 12삼진 기록을 세우고 있는 윤상빈 선수입니다.
아, 고다이야.
김춘복 낚시꾼 그 도시어부 성남점의
성남점 아니야, 서구청점.
서구청점 대표를 맡고 있는 <laughs>
아, 씨.
잠시 후에 그의 타석이 펼쳐집니다. 자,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주루 잘해야 돼, 주루.
이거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놀리려고 찍는 거 아닙니다. 본인이 찍어달라고 한 겁니다. 자, 보시죠. 초구.
오케이, 잘 쳐봤어.
오,
Good, good. 다 결혼했나? 준영이 결혼했어?
이거, 아, 잘 봅니다.
오케이, 구다이야.
오, 투볼. 기록 깨질 것 같아요. 볼넷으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3구. 야, 여지 없습니다. 여지 없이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4구.
결혼 안 했다니. 결혼 안 하고 뭐 했을까?
<laughs> 여지 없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스윙할 기회는 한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집중해, 집중. 할 수 있어. 빠른 걸 대비하고.
이건 안 된다, 형.
자, 스윙하는 거 꼭 찍고 싶습니다.
타이밍 늦으면 안 돼.
자, 갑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풀카운트. 자, 이제 50대 50입니다. 기록이 깨지느냐 아니면 이어지느냐. 13콤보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 여러분, <laughs> 자, 50초 후에 광고 후에 시작됩니다.
드라마를 아시는 분이에요, 저분이. 자, 광고 끝났고요. 시작합니다. 본인의 기록을 갈아치우는 사회인 야구계 우사인 볼트. 본인의 기록을 갈아치웁니다.
본인의 기록을 갈아치우네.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아, 이번엔 늦었지?
그냥 못 친 거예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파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